내가 아직 결혼을 안 해서 그 유명한 조카 바보거든. 조카를 너무너무 이뻐하는데 내가 이제 혼자 사는 아파트에 옆동에 우리 누나가 살아. 가까이 있으니까 얼마나 귀엽겠어. 또 어릴 때부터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 자라는 과정을 다 봤을 거 아니야. 한 유치원 다니고 이럴 때는 그러니까 애들은 이게 자아가 없어. 어, 노래 좀 시켜, 노래 좀 해봐. 그러면 발딱 일어나가지고 막 노래를 막 이렇게 막 해. 우물가에 무슨 뭐 올챙이가 있었는데 막 이런 노래를 막 해. 그러던 애가 이제 어, 중학생이 됐어. 그러다가 나이가 먹더니 어느 순간 고등학생이 되더라고. 그래서 어, 우리 누나가 나한테 야, 그래도 야, 삼촌이 대치동 선생님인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와서 공부 좀 봐줘라. 공부를 조금 이제 봐줬어. 근데 그때 내가 알았어. 이제는 이제 그 조카로서가 아니라 학생으로 보는 거잖아, 내가. 정말 놀랄 만큼 아는 것이 없어. 그래서 내가 조카가 고등학교 갔을 때부터 내 강의 스타일이 많이 변했어요. 그러니까 그전에는 강의를 하고 있으면 학생들이 이렇게 고개를 끄덕거릴 거 아니야. 난 그게 알았다는 얘기인 줄 알았어. 근데 그건 그냥 소리가 들린다라는 뜻이었어. 그냥 아, 아, 네, 잘 들려요. 네, 어, 네, 목소리 좋네요. 막 이런 느낌? 아, 그 내 조카가 올해 고삼이야. <laughs> 그래서 올해 고삼 학생들은 내가 올 초부터 약간 좀, 좀 애틋함이 있는 거야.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 열심히 하고 힘들고 그런 것들을 너무 잘 알지. 그 수능 본 날 가서 만났거든. 집에 가서. 그랬더니 애가 좀 수능 또 망했다고 또 막 울상이 돼 있어. 근데 그러는 거야. 자기는 약간 처음에 기세가 좋으면 막 잘 푸는 그런 스타일인데 처음에 일 교시 국어시험 문제를 딱 봤는데 표지 뒤에 뭐가 이렇게 그림이 비치더래. 까만색 뭐가 이렇게 비치는데 자기가 볼 때는 약간 삼각형 같은 느낌의 빗살무늬 톡이라는 느낌이 좀 들더라는 거야. 이거 빗살무늬 톡이면 내 촉 오늘 정말 좋다. 오늘 다 죽었어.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딱 넘겼는데 그래서 무슨 펜촉이었다며? <laughs> 그거. 그래서 펜촉이라며. 그래서 어 이거 아닌데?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뭔가 말리면서 분위기가 그렇게 갔다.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 그런 하나하나에 너무 예민하고 어, 수험 생활이 그렇다는 거를 내 얘기는 너무 옛날 거가 돼버렸어도 아, 조카를 보면서 너무 잘 알지. 여러분들 심정이나 이런 것도 내가 참 잘 안다고 난 생각해요. 그리고 지금 이 시점이 얼마나 힘들고 긴장되고 그런지도 잘 알고. 그래서 어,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그런 도움을 좀 주고 싶은 거야. 너무 과하게 고민하거나 걱정할 필요 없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마음껏 좀 써먹었으면 좋겠다. 그런 그 길을 뚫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내가 알려주는 것만도 답에 좀 충실하게 담아줬으면 좋겠어. 음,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자, 연습 문제 일 번인데.